우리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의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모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우리 이십팔 일 우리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온 성도님들 우리 이제 남은 이천이십 년 이 하루하루도 더욱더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은 사도 베드로가 이단들에 대해서 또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완고하며 의도적으로 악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 또 천사들에 대해 주님의 심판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그 당시에도 그러하고 지금도 그러한데 시대와 상관없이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주의 말씀에 반하여 거짓 선지자들이 늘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거짓 선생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많은 이단들이 발생합니다. 참 이 이단들의 기준들에 대해서 이 아침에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그 진리를 앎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적이 주님이 아니라 감추어진 의도적인 자기 자신의 탐심을 위해서 쫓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단의 대표적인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호색하는 것을 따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의 쾌락과 자기 자신의 욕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합니다. 심지어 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탐심으로 지어낸 말을 가지고 자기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오는 사람들을 통해 이득을 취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단들의 대표적인 모습들이죠. 또한 이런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어서 따라가는 사람들은 마치 거기에 진리가 있는 것처럼 자기의 온 힘을 다해서 삶을 바치는 안타까운 모습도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선하지 않는 길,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판단해 주시고 때로는 심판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실제로 삶 가운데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결코 간과하지 않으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계십니다. 특히 이단에 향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어서 사 절 이하의 말씀들을 보면 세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노아 당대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그 불의한 일을 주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한 모든 무법한 행, 음란한 행실들을 반드시 보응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심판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 심판을 이겨낸 대표적인 두 사람들이 바로 노아와 롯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노아 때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다 홍수로 죽고 말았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살아났습니다. 이런 노아의 하나님의 주신 특별한 은혜의 해석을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인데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이겨내고 심판 앞에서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삶을 끝까지 살아갔던 삶의 모습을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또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칠 절 이하의 말씀에 롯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 가운데서 그들을 따라서 불의한 길을 걸어가지 않고 구별돼서 의로운 길을 걸어갔던 이 롯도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들은 흔히 시대의 흐름, 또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넓은 길, 그 길이 내가 걸어가지 않으면 마치 내가 이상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리의 말씀 가운데 선 사람들은 날마다 주님 앞에서 때로는 좁은 길처럼 보이고 때로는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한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실 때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정말 중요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진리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찾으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들의 삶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고 우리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나의 이익과 나의 목적과 나 자신의 숨은 의도가 아닌 정말 주님을 향한 우리의 순수한 마음과 순수한 믿음이 우리의 모든 삶의 동기가 되고 있습니까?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경건한 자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구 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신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조소와 조롱도 당하지만 그 시간 가운데 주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주님의 건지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그들을 지켜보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확증시켜주고 계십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 큐티 제목을 한번 보시죠. 큐티 제목을 보면 진리의 길을 훼방하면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이 심판에 대한 말씀, 진리의 길에 서지 못할 때 하나님 앞에 판단받고 심판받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면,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의도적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우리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에게 감사의 고백도 드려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겠지만, 또한 이 한 해 동안 우리가 돌이켜보면서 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렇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길을 걸어갔던 그 순간순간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는 것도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이 말씀이 좀 우리들에게 부담되는 말씀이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마음에 경종을 울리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앞에서 믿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전 삶이 정말 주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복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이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구별된 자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는 모든 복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또한 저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고 우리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각자의 처소의 자리에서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조명빛 아래 우리의 모든 생각과 삶의 중심을 끊임없이 반추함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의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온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시대의 흐름과 세상의 풍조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이 휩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말 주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뿌리가 깊게 내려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거룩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잡아주시고, 특별히 몸이 연약한 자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그 연약한 부위 부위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혜 역사, 주님의 기적의 은혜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자녀들 또한 일터의 제목들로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고 삶의 자리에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천이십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우리가 하늘을 돌이켜보며 정말 주님 앞에 우리 안에 정말 정결하지 못한 것들을 철저하게 내려놓고 온전한 주님의 마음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결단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전 해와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은혜의 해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을 소망하며 걸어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코로나십구가 정말 여러 곳곳에서 확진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 우리 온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일터의 자리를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한 사람도 어려움 당하지 않고 오늘 하루도 강건한 삶을 살아가는 축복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